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로마의 명소 일곱 곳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콜로세움은 로마에서 꼭 방문해야 하는 대표적인 명소 중 하나입니다. 고대 로마의 유서 깊은 유물로서 역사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바티칸 시국과 성베드로 대성당이 위치한 바티칸 시국은 로마 교황청의 수도로서 기독교인들에게는 신성한 곳으로 유명합니다. 세 번째, 판테온은 고대 로마의 건축 기술을 대표하는 건축물로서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는데 여전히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키는 장소입니다. 네 번째, 트레비 분수는 사랑의 기적을 이루어주는 분수로 유명한데 로마를 방문하는 이들은 분위기를 만끽하며 소원을 빌기도 합니다. 다섯 번째, 스페인 광장은 로마의 대표적인 광장 중 하나로서 아름다운 분수와 고딕 양식의 건물들이 매력적인 곳입니다. 여섯 번째, 로마의 대표적인 미술관인 보르게제 박물관은 다양한 예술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는 장소로 예술을 즐기는 이들에게는 필수 방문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트라스테베레 지구는 예쁜 건물과 현대적인 상점, 맛있는 식당들이 모여있어 로마에서 가장 로컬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 중 하나입니다. 로마를 방문하실 계획이 있다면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이 명소들을 방문해보세요. 로마의 아름다운 역사와 문화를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